와. 대마도 가장 메인 중심 번화가 중에 한 곳입니다. 대마도를 짧게 정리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한국에서 가장 가까운 외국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그리고 부산광역시에서 이곳까지 거리는 사십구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고, 그 섬의 대부분이 해발 고도가 사백 미터 이상 산지여서 평지가 적기 때문에 이쪽을 뭐 개발을 한다거나 농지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토지가 그리 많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식사하시고요.
<laughs> 아이고, 눈에 확 띈다.
하러 갈 겁니다.
아, 노래방도 있구나 이쪽에.
저희 집이 하루까지 많이 안 온 것 같아요.
어,
아니 왔어요.
그 넘어올 때 우리 한차 타고 한 배 꽉꽉 차 넘어왔는데.
왔는데 그래요.
그러게.
근데 당일도 있고요.
여기 거의 관광객 거의 다 한국 분이시죠?
예, 한국 분이 많이 오죠. 한국 분도 오고 뭐 외국 분도 오긴 오는데 한국이 좀 많아요.
음. 거의 비율로 따지면 거의 어느 정도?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중국 애들 좀 오고, 중국 애들 일하러 들어온 애들 있고, 억수로 착하게 잘생겼네요.
어. 그래가지고. 아니.
착하게 생겼네.
<laughs>
야, 그럼 저한테는 그런 말씀 한 번도 없더만은 뭐.
사장님은 착하게 생긴 건 아니잖아요.
아,
인성이
아니, 너무 신기한 게 난 대마도에 한국 사람이 있을까? 분명히 살고 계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텐데 얼마나 돼요?
많아요. 백 명 좀 안 된다는 것 같아요. 지금 대마도는 뭐 귀신화가 되겠다, 유령화가 되겠다 하거든요.
네.
근데 그건 한국 사람들을 상대로 했던, 우리 같은 한국 사람들 힘들었던 거지,
음.
음, 음,
일본의 여기 대마도의 부자들은 그렇게 타격이지 않았어요.
음, 음, 음. 어.
음, 그러면 여기는 주요 산업이 이게 주요
관광이 좀 크지만 엄청나게 많지는 않아요.
음,
일, 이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아, 관광 전체
관광 수입.
네, 네,
관광 수익이요?
통파에서 아,
네.
그럼 메인 수익이 몇,
그렇구나.
예.
뭐예요?
공무원이 많고요.
음.
공무원?
자위대, 군인.
어, 어,
아, 자위대.
소방서.
수산업 많고
수산 양식업 많이 하고요.
양식업 많이 하고.
여기가 산이 국토의 면적이 팔십구 퍼센트니까 임목, 어, 임업이 되게 많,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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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업. 예. 버섯.
음, 아, 버섯.
많아서. 음.
네.
이 혐한이란 이런 키워드가 나오게 된다고 치면 타격이 엄청나게 크실 거잖아요.
예. 예. 예.
항상 어떤 일이 됐든 간에 이걸 파헤쳐 보면 또 이야기가 다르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일본 대마도의 한 신사에서 한국인 관광객의 출입을 막아버렸습니다. 민폐 관광객들 때문이었는데요. 흡연이 금지된 신사 안에서 꽁초를 버린 뒤에 침을 뱉기도 합니다. 이렇게 담배꽁초뿐 아니라 경내에서 춤추며 노래를 부르거나
어, 히로에! 히로에! 타바코 히로에!
신관은 관광객에게 폭행을 당하기도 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한국인의 출입을 막기로 했습니다.
와타즈미 신사.
음.
그게 지금 굉장히 화두가 돼 있어요.
아,
그 신사가 개인 거란 말이에요. 입장료를 안 받습니다.
음.
화장실만 쓰고 심지어는 뭐 쓰레기도 버리고 담배 트셔야 되는 분 태야 되는데 그게 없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그걸 들고 버스까지 오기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십 년 또 넘게 하다 보니까 이 사람도 싫은 거야.
음. 음,
그래가지고 여기서 시의원들하고 몇 명이 가서 시에서도 얘기를 한대요. 좀 하게 되는. 아버지는 막 괜찮은데 지금 아들이 물려받아 한다는데 절대 안 된다는 거야.
음, 음,
한국 사람 이제
어,
음,
못, 어, 들어오게
아, 뭐,
음,
못한다. 어.
부적이라도 좀 사고 이러면 좋은데 시의원들이 뭐라고 반성을 하냐면 한국 사람들이 지금 너무 갈 데가 없다.
그치. 응, 응, 응. 응, 응.
음,
볼 데가 없어서 그냥 거의 직행으로 내려와야 돼요.
음,
오시타케 전망대도 지금 공사 중이고, 예, 그러니까 지금 볼 데가
그저 문 닫았더라고. 맞죠, 맞죠.
음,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럼
예, 예.
음, 음,
누구도 스토리를 만들어가지고 그런 걸 사게 좀 만들면 되지 않느냐 하거든.
음,
너가 노력 안 한 것도 죄인데 왜 한국 사람만 그렇게 하느냐 이런 거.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붐도 일으켜야 되고, 그죠? 여러 근데 시골 사람들이잖아요.
그쵸.
무슨 그 아이템을 하고 마케팅을
음,
그렇지. 쉽지 않지.
하겠어요.
어, 어.
들어가 보면 이게 조금 조금씩 뭐, 뭐가 맞물려 있어요.
음, 그렇네.
한쪽의 잘못이라고 하기에는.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얼마 전에 여기 열두 시 넘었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실컷 먹고 나서 돈 없다 한다는 거라. 자, 술 먹고 나서 없다.
음, 음, 음,
어쩔래? 막 이래 되면 경찰한테 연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대응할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린 안 받습니다. 그 말이 거기에 너무 땀을 뻘뻘 흘리면서 고생한 경험이
음, 음. 그렇구나.
어,
그러니까
너무 많.
어.
저는 이제 일본어가 되는데 저를 받으면 또 다른 사람 한국 사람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안 받는다 그랬다
예.
음,
싶은 거죠.
예, 예, 그럴 수도
어, 맞아,
음,
있어요.
맞아. 어.
음,
예.
그래서
선거 때 놀러 오면 이제 이 테이블, 이 테이블 앉은 거예요.
음,
전라도랑 경상도랑 앉은 거예요.
아
음. 또 그것도 그렇지.
가게 다 빻았거든요.
진짜요.
야, 그,
아,
뿌고 나서 물어주면 될 거 아니야 이러는데 여기는 시골이기 때문에 그 가게 문을 며칠을 문을 닫고 고쳐야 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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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음한다고 주문했거든요.
네.
이 주 걸려요. 이 주.
음,
그 사이 동안 영업을 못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것까지 배상해야 되는 거예요.
음,
예, 예.
술집은 단골로 다 운영이 되잖아요. 이 손님을 다 놓치는 거예요.
음. 한국인은 받지 않겠습니다가 딱 두 개로 나뉘어지겠네요. 정말로 이제 대응하기가 힘드시고 나이가
그렇죠.
응, 응.
있으시니까 좀 힘든 것도 있을 거고, 솔직히 말해 뭐 혐한도 있는 분도 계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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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혐한도 있습니다.
거고.
그러니까 그,
좀 내가 좀, 좀 미안한 말씀인데, 근데 한국 어르신들이 술을 먹고 나면 개천 있잖아요.
음, 음, 음.
예,
여기서 소변을 보여.
아,
우리 체에서 그렇겠지만은
예, 예.
음,
그거를 일본 사람이 보잖아요.
그렇죠.
아. 함안에 있긴 있어요?
어, 어.
예? 있습니다. 싫답니다.
맞다. 그,
여기는 이제 여기 이자라 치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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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낮에 치과에서 일하고
예.
어.
이제 이제 조금 더 어, 돈을 벌어볼까 해서 저녁에 술집에 가고 있어요.
ここで大丈夫ですか？
어.
あ、じゃあ、日本すいません。
あ、大丈夫。<laughs> 日本語、日本語大丈夫です。
어.
すみません。
<laughs> 일본 사람한테 일본 해도 되냐고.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各バーっていうバーです、あの、仕事するのは、ちょっと、あな、なんていうのかな。
日本はそうでもないんじゃないですかね。結構業として働いてる方が結構、
はい。
음,
対馬はもう誰がどこにいるっていうのが、
음.
うん。
대마도는 누가 어디가 백현지 다 알기 때문에
다 알기 때문에, 아,
아, 그치. 와, 그,
숨겨봤자
숨겨봐야,
어.
初日行った日もお客さんで来る人がみんなもう知り合いだったんですよ。
아, 손님들 다 아시는 분들?
아, 다 아시는가.
심지어는 환자 사, 환자까지
아, 아,
<laughs> 환자도.
사기도 환자.
이 친구처럼? 한 뭐 이십, 삼십 대?
음. 네.
한 어느 정도 돼요?
え少ないんじゃないですかね、若い人。
음. 왜 이렇게 젊은 사람이 없냐면 대학이 없어요.
한국에 있는 섬이랑 좀 비슷한 상황이네요. 시골이나 중고등학교까지만 하고 대학교는 다 넘어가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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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이 없기 때문에.
아.
다 어디로 넘어가요, 그러면?
그래서 후쿠오카.
후쿠오카 이런 데가.
다 여기서 다 후쿠오카로?
예, 예.
私もお母さんしかおらんやったけんが、も出なかったんですよ。
음.
일본 사람들이 가면은
어, 그 엄청 비싸대.
음.
어.
가, 배는 같은데 가격이 달라요?
달라요.
그렇대.
어, 출발지 환, 환율로 하거든요.
응.
음.
우리는 도민이라서 오십 퍼센트 할인되거든요.
아.
음.
이만 원 넘겠네요.
어. 그러면 뿜빠이 해줄 수 있다고.
<laughs> 무조건 한국어지.
ああ、半分。
예. 예.
<laughs>
밥은 김밥 천국 이상 안 된다고 꼭 얘기. 음. 음. 자, 지금 현재 시각은 네, 여덟 시 이 분.
지금 한참 식당 이자카야에 대해서 손님을 맞이할 시간에 지금 한 명도 없다 손님이.
네.
아, 여기 조금 한팀 괜찮네.
어, 여기 여기는 조금 있네.
어.
형이 지금 어, 형, 요, 어, 뭐냐, 여기 되게 화려하네요, 여기는.
<laughs> 여기가 삐까번쩍하죠.
네.
예. 대마도 놀러 오면 메인 거리는 식당 거리.
음.
한 블록 이제 들어가면 이제 유흥거리라 그러죠. 유흥거리.
음. 저기 지금 다 붙어 있는 게 전부 다 유흥이에요?
진짜 유흥이에요.
이 지금 하나하나 하나 하나 전부 다?
예. 다 가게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들어가면 가게가 되게 작거든요.
어.
한 열 평 정도밖에, 열 평, 스무 평 정도밖에 안 되는데 거기 이제 마마가 다 다른 거야. 그러니까 다 다른 방식으로 손님을 접객하고 이제 영업을 하겠죠.
어.
되게 재밌는 거 전부 다 이 가라오케 시설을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여기는 이런 문화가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그 저도 처음에 이 유흥이라고 조금 그런 거 아닐까 생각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갔다 왔거든. 그 너무 재밌는 거야. 이 그 우리가 생각하는 좀 이상한 그런 느낌은 확실히 아니었어요.
음.
괜찮았어요.
팬심으로 응원해주는 그런 호바가 많더라고요.
어, 그런 느낌이에요.
네, 나는 그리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예, 예.
그래서.
돈을 내고 일정 시간 동안 이 무제한 술을 먹는 시스템이거든요.
음, 노미오다이.
그, 그래서 노미호다이라 그러죠.
아.
대마도 같은 경우는 삼천 엔이 국룰인 것 같더라고.
음, 이쪽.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는 이 그 모든 게 모여 있어요.
어. 와, 이쪽에.
예. 어, 라이브 한국 가게 됐네 여기.
그러네.
음. 여기 필리핀 국기네. 이 필리핀 사람 운영하나 봐.
어. 지금 여기가 전부 다 가라오케.
그렇죠. 다, 다 다른 다른 가게예요, 전부 다. 여기, 여기만 해도 벌써 열 개가 넘잖아.
음. 저기도 또.
그렇죠. 저기도 또 이렇게 건물이 많이 모여 있죠. 건물 안에 가게가 많이 모여 있죠.
와, 이 좁은 곳에 이렇게 바가 많은 데도 처음이네.
어. 어.
이 바 빈도수를 따지게 되면, 아, 그죠.
어. 말도 안 되게 많은 거지. 응, 많은 거지.
그만큼 수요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게를 열어놓은 걸 텐데, 거리는 너무 조용하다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이 좁은데 최소 못해도 한 육십 개 이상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쵸? <laughs>
식당에 봐요. 우리 몇 개 있었는데 식당 몇 개 없었잖아.
식당 없었어.
어. 안에 아무런 정보가 없잖아요. 그래서 들어가기 일단 조금 두렵거든. 일본말 못하고 하면.
음, 음.
그래서 한국 손님이 잘 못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
음, 대마도의 밤문화.
음, 대마도 아무나.
<laughs> 야, 묘하다.
어.
야.
인사하고 아는 사람들한테.
아, 아니, 아, 인사하고. 똥 싼다고 안. 아, 이거 갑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어, 일하시마세. <laughs> 거기서 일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사장님한테 그러니까 양해를, 아, 양, 양해를 구했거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앞에 보이는 이모가 마마상이라고 여기 사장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옆에는 남성이 있는데 서빙도 하면서 대충 시큐리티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 옆에 있는 누나가 여기 메인 직원인데 전체적으로 나이가 있는 듯 보였고 대마도의 고령화 현실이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되게 갑자기 달라지셨는데요? 갑자기? 어. 기장 기장.
일본에 이런 바들 많다고 얘기 들었는데 어, 시스템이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는?
응.
술 한 잔 마시고 뭐 매...
노래도 부르고 다트도 하고.
노래 부르고 다트도 하고.
여기는 가격이 노미오다이라는 말 알아?
무제한, 술 무제한 이런 거?
어, 한 시간 노미오다이가 삼천 엔 정도 나와. 맥주를 열 잔 먹어도 이만 팔천 원.
어, 어, 괜찮다.
스태프들 한 잔 사주면은 구천 원 정도?
아,
틀을 까면 비싸. 거기에 이제 플러스가 되니까.
で、時間は、えっと、に時間ってなってるんですけど、
아,
어,
これきゅうじゅっぷんで す。
아, 한국어 있다.
きゅうじゅう、今きゅうじゅう。
어, 어.
음, 그런 식으로. 아, 참.
えっと、アナウンサーっていうの？結婚式とか葬儀、
어, 어.
예.
お葬式の。
여기도 마찬가지로 낮에는 본업 있고 저녁에 알바식으로 하는 거야. 어.
알바식으로 거의 이렇게 말.
いつも遊び行ってた。うん。
후쿠오카 예전에 살았대. 그래서 부산 자주 놀러 갔대.
어.
あと、ゴルフとか。
골프.
うん。あの、ロッ
부산에.
부산에.
テ、ロッテホテルの。
어. 어, 부산에.
부산에.
아니, 아니, 아니.
부산에.
<laughs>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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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부산 부산에.
아이고.
工事のなんか結婚式とかこういう工事の社会者社会エムシー
あ、そうです。エムシー。
엠씨.
행사 행사 エムシーさん、あのお姉さんみたいにこういう社会者結構い、いますか？
오.
今は、
一人대마도 유일의 사회자.
아, 진짜? 오.
この対馬でホストバーないじゃないですか。
ホスト
ホストバーないじゃないですか。
ホストはないけど、
ないね。
ないないない。
対馬の女の子たちが行くでしょ。
はい。
あの、奥さんと。
あ
そしたら、あの、こう噂になって、小さい。
あ남편이 남편 찾아가자.
아니, 그러면 남자 남자들 다 오잖아 여기.
그죠? だって男性は大丈夫ですよね。スナック来るのは。
そう、男性は オーケー なんだけど、
와, 진짜?
어.
女性が飲みに出る。
그러니까 이거 오래된 습관, 그러니까 안 좋은 보수적인 거지.
음.
남자가 여자가 있는 술집 가는 건 오케이인데 반대 여자가 남자 있으면 안 된대.
어. 와. 혹시 일반적으로 여기 젊은 사람들은 다 투잡을 뛰는지 이게 궁금하네요.
아, 도쿄 가면 보통 투잡 쓰리잡은 기본으로 때린다 얘가.
음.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 일 하나 갖고는 이제 먹고 살기 힘드니까 주말 같은 데는 보통 투잡을 뛰는데 그 투잡도 못 뛰게 하는 직장이 많대.
음.
아, 여기는.
음. 이번에 주, 주로 주말에 뭐 하세요? 올 때?
やることがないから、こっちの人は釣りとか、バーベキューとか、
예. 그 바베큐 とか友達に集まって
うん、みんなお家に集まって。
건전하다. <laughs> 친구랑 모여서.
건전하다. 우리도 같이 조인할 수 있나? 저는 약간 이런 게 궁금하더라고요. 이 그 나라 이제 이런 것도 하나의 문화잖아요.
어떤 거 지금 이렇게 어, 어,
예, 예, 요런 요런 바들 왜 많아졌을까?
어. 아, 음,
저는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봤던 게 일본이 교통비가 엄청 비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 카페도 많이 활성화되었고 오히려 차라리 그냥 이런 데서 술 한잔 먹고 아침 첫 차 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가는 게 오히려 더 싸게 먹히니까 뭐, 어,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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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지. 진짜 많지. 맞아, 맞아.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일, 일 말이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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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왜, 왜 이런 스타일의 바들이 많아졌지?
아, 그렇죠.
우리나라는 좀 이런 바들이 좀 무겁잖아요. 근데
スナックっていうのが一番最初にあの始まりだしたわけじゃなくて、最初はキャバレーっていうのが、今の場合し知らないけど、対馬の場合は最初はキャバレーです。
예. はい。はい。
たくさんこう人を雇えない、ね、たくさんのスタッフを雇えないから、小さいお店を作るためにこのスナックっていうのが。
うん。うん。
여행 도중에 참 느끼는 건데 언어가 되면 여행에 좀 깊이가 좀 달라지는 것 같긴 해요.
北勝。
뭐 이런 거 저런 것도 물어보면서 뭐 그 나라 사람들 뭐 문화도 알 수도 있고 현재 처해진 상황들도 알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こっちの倍よね。
근데 괜히 일본어 할 때 이 형 멋있어요.
지금 얘기 중인데, 아, 아니 지금 일단은 유튜버지만 또 그 거의 한국의 가수다.
뭐, 뭐, 뭐라 그랬어요? 뭐, 뭐, 뭐 또 하려고 그랬지?
일본 가수한테 평가 내가 한번 부탁한다고 얘기 한번.
야, 대마도에서 또 한국 노래 부르기도 처음이다. 돌겠다 진짜.
어.
I love you 사랑한다는 이 말밖에는 해줄 말이 없네요. I love you
うまいね。
이제 와서 무슨 돌이킬 수 없는 걸 잘 알고 있지만 아, 맞습니다.
진짜 잘한다 야.
さすが歌手。
맛있게 가시 고맙습니다.
어, 가수다. 진짜 가수야 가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 조용필 상고 돌아와요 부산할 때 知ってるんですか?
知ってます。
知ってます. 안다?
知ってるけ ど、歌う人たちは来ないです。
어, 알고 있죠. 일본 여성분도 뭐 물론 뭐 전 세계는 똑같지만 일본
음. 음. この子見るとき、あの、歌が上手かったら、なんか、魅力を感じますか？
あ、そういう人が多い
そう、あ、
아, 어, 있어?
ね、やっぱり。
아, 있어.
얼굴.
얼굴은 좀 별론데 노래 잘 부르.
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기승전 얼굴?
어, 얼굴은 필요한 걸로.
아유, 씨. 한국 돈으로 대충 한 육만 원 정도. 원래는 육천 원인데 세금을 따로 육백 엔을 또 받습니다. 바이바이.
またまた。
아, 맞다, 맞다. 아, 기분 좋아지는 곳이다.
진짜 기분 좋게 깔끔하게 잘 먹은 것 같다.
네, 현재 시각 열 시인데 여기가 새벽까지 하는 라멘집이 추천을 받아가지고.
시스마.
아이고, 완전 그냥 가정집 느낌이에요.
진짜.
가정집에 의자는 딱 요렇게 딱 십 석 딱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여기 봐봐.
어.
일반 라면을 도소세 주신대. 도소세. 완전 맵단다.
근데 일본 사람들이 맵다는 그게 어느 정도 매운지 감이 잘 안 와.
어. 응. 그렇지, 그렇지. 어. 우리가 할 때는 별로 끼고 안 갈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자.
음.
나 요거 도전해볼래. にばいさんばい.
にばいさんばいで辛くなる。
아, 辛くなる。
こちらは逆にマイルド。
캬, 오케이.
미쳤다.
일본 라면 콘테스트에서 우승할 법한 그런 비주얼이다.
우선 <laughs> 일단 저는 일본 와서 뚝배기에 나오는 라면을 처음 먹어봐요.
응. 응, 응, 그렇.
진짜 제발 맛있어라.
차슈 미쳤다. 고 진짜 미쳤다.
차슈가 차, 차슈가 진짜 맛있다.
와.
난 인정.
그리고
거의 먹었던 차슈 중에 거의 다섯 손가락 안에. 아, 이런 데가 왜 안 유명해졌지?
그러니까 돈코츠를 기대하고 먹으면 그 맛이랑 완전 다른 맛인데 그래도 이 나름의 맛이 진짜 있다.
어, 그 완전 달라. 그러니까 돈코츠만 생각하고 먹었다면 좀 아쉬울 수 있는 맛인데, 근데 이 본연 이 자체만으로 놓고 봤을 때 그냥 맛있어 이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자체가 맛있다. 어. 응.
잠깐 형 매운 맵기 이 단계죠.
응, 응, 이 정도. 어.
이 단계도 하나도 안 매워.
일본 사람들이 얘기하는 맵기와 한국 사람 맵기와 전혀 다르다.
몇 개를 한국 몇 개 달라. 딱 국밥 정도 맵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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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본 라면 특유의 녹진한 맛은 없다. 아, 녹진한 맛은 이게 맛이 조금 한국식의 맛인 것 같아.
음, 음. 맞아. 이건 한국인이라면 조, 좋아할 수밖에 없는 맛이다.
누구나 좋아한다.
어, 형 차슈가 입에서 녹는다.
응. 이거 인스타 올리면 끝이다. 거기 어디고 무조건 댓글 하나 뺏겠다 진짜.
음, 이게 그 한국으로 따지면 그 육수 사골 진하게 우려내가지고 거기다 그냥 국밥으로 만든 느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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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원래 라멘으로 만들었으면 좀 다른 느낌이 들 텐데 이건 국밥 베이스에다가 라멘을 넣은 느낌.
그치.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밥을 주문해버렸어. 근데 아직도 없어.
음.
이러면 이 비주얼 무조건 말아줘야 되거든 우리나라는.
top five 안에 들어요? 이 색다른 맛으로. 이 그, 음,
아, 그러면 어 무조건 들지. 그냥 무조건 들지. 근데 기본적으로 라면은 이 돈코츠파, 시오파, 쇼유파가 있거든.
음, 네.
나는 철저하게 돈코츠파거든.
돈코츠, 어,
아, 그렇기 때문에 난 줄 세우려면 일 등부터 십 등까지 무조건 돈코츠야. 응,
아, 한국 사람들은 가면 이치란 라멘, 외국인 사람들 입맛에 좀 맞춰놨으니 당연히 이제 맛있을 수밖에 없긴 하겠지만 오히려 일본 사람들은 뭐 그렇게까지는 안 가는 것 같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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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한국 사람한테 되게 유명하지. 좀 명성이 걸맞게 맛은 있더라고. 가격이 조금 사가지.
아, 어, 저도 저도 좀 인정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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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은 있어, 확실히.
응, 가격이 좀 사가지.
대마도 택시는 얼마일까 궁금했는데 지금 이십 퍼센트 할증이 붙어서, 아, 그러니까 지금 딱 일 분 지났는데 제가 사천 원이 올랐어.
근데 벌써 지금 구백오십 엔이잖아. 어, 진짜. 어, 벌써 쳐야지. 어.
야,
우리 밥, 밥 먹자.
아,
배고프잖아. 어. 저 사장님한테 물어봤는데 횟집이 어디가 제일 괜찮냐 물어보니까 단연코 이 슈퍼에서 파는 회가 제일 괜찮대.
아 그래요?
아니, 그 횟집보다 더 맛있대.
어, 이쪽에서 먹는 스시가 그렇게 맛있다고 하네요.
솔직히
어우, 여기는 완전 이렇게 대형 마트인데. 와, 퀄리티 뭐인데?
여기 굉장히 싸요. <laughs> 장난 아니지?
와, 와, 이거 뭐야? 퀄리티 봐라. 와, 와, 형 이거 퀄리티가 미쳤다 여기.
장난 아니지?
야, 아니 일단 구성이 장난이 아니네.
오백이 말도 안 되지 않나? 초밥집 통틀어서 포함해서 이 슈퍼가 제일 맛있대. 어.
어, 신기한 게 지금 이 안쪽에서 회를 치네요. 아예 주문을 하면은 지금 이런 형식으로 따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저, 저쪽에 지금 치고 계시네요. 여기가 지금 뭐 회시장 이런 게 아니라 지금 마트잖아요.
음, 마트지, 마트지.
그냥 일반 마트인데 지금 저렇게 해주는 게.
마트인데 대마도 통틀어서 제일 초한 맛집, 대맛집이다.
어, <laughs> 그러니까.
어. 음, 맛있다.
제가 여태까지 먹어본 편의점 퀄리티 중에서 단연코 최상이에요.
맞아요.
음.
음.
야, 이쪽 마을에 이렇게 생겼네.
それか、そこにあの病院の入り口があるんですけど、そこに。
はいはい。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아, 알겠습니다.
あの、見たか、なんか、
朝にじ頃出るっけね。
ああ、そうですね。두 시에 가가지고 이제 지금 들어오셨대. 그래서 今日
어, 일본 배 모습은 또 이렇게 생겼구나.
ゴミ取ってもここあのウニ大好きですよ、本当に。
음.
<laughs> そうですか。うん、この辺で取ったんですか、これ。
塩水で洗います。
塩水で。 아, 이렇게 해서 소금을 씻는데.
음.
자, 내일부터 이제 잡으면 불법이래. 이거 시기가 있잖아. 아, 잡아야 되는 시기가 오늘까지, 어, 오늘까지만.
아, 그래서 이게 오늘 마지막이구나.
내일부터 안 된대. 오늘 마지막으로 다.
음, 이 카츠동 밥이랑 같이 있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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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같이 또.
오케이, 저는 카츠동으로.
이게, 아, そうですね。
いますので。はい、して大丈夫です。
아, 아.
はい。
야, 감성을 왜 이렇게 해요, 자꾸. 왜 이렇게 깨로 자꾸 감성을.
어이.
맞다, 荷物取りに、あ、来ます よ。
<laughs> 어, 어, 어.
に僕の荷物取りに来ますよ。
오케이. 뭐 전체 여행은 다 끝났습니다.
음, 진짜 꽉 꽉 꽉 채워서 여행인 것 같다.
진짜 일 박인데 아, 대마도 돌면서 진짜 몰랐던 부분도 많이 알게 되기도 했고 좀 뭐라 그럴까 아쉬운 점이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일단은 이 여행지로서 여행 인프라가 너무 안 갖춰져 있다는 거, 이게 일단 첫 번째가 굉장히 컸고, 물론 여기도 이제 고령화 사회가 되기도 했고 뭐 젊은 사람들이 없으니까 뭐 발전하는 데 있어 분명히 문제가 있겠죠.
이거 힐링할 때는 또 요만한 여행지가 또 없습니다. 또 한국에서 오기도 가깝고.
음, 맞아.
이거 물어봐야 됩니까?
형은 여행 어떠셨어요?
뭐 그런 거죠. 이 같은 장소를 여행하더라도 누구랑 같이 여행하냐가 제일 중요하잖아. 어.
아, 왜 이렇게 늦게 하지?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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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러분 이 동생 있잖아요, 재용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그 이상으로 매너 좋고.
어, 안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뭐 돈 필요하십니까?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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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자꾸 다시 하노?
아, 그래, 그래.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어, 조심 잘 가고.
가보겠습니다, 형님. 파이팅! 아이고.
파이팅.
아이고. 자, 다시 서울로 가 봅시다.
카메라를 킨 다음에 여기 들이대세요.
아, 여기?
컨텐츠가 나와요.
근데 너 뭐 영어 아냐? 뭐 알고 알려주는 거야?
영어는 언제 알려주는지 내가. 아, 와, 잘한다. 英語喋ります。あ、すみ、日本語すみません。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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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